나도 최선을 다해서 너희 지원해줄게. 정찰을 마치고 돌아왔구나. 교전 상황은 나도 지켜보고 있었어. 그런데 널 지켜보던 중에 사람 한 명이 적의 공격을 피해 도망다니는 걸 봤어. 민간인은 빠르게 대피했다고 들었는데 아직도 도망을 못 친 사람이 있는 모양이야. 아무래도 네가 그 사람을 구해줘야 할 것 같아. 나도 최선을 다해서 너희 지원해줄게. 아직 대피를 못한 민간인이 거리를 배회하고 있는 것 같아. 네가 나가서 그 사람을 좀 구해줬으면 해. 바쁜 줄은 알지만 말이야.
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이군요. 아무리 바빠도 못 본 척할 순 없어요. 제가 구조해오도록 하죠. 뭐, 마침 이곳의 인력도 부족한 참이에요. 구조한 다음에는 저희 일을 도와달라고 요청도 해봐야겠네요.
응, 그거 좋은 생각이야. 나도 일손이 많이 생기면 좀 편해질 테니. 그럼 가서 그 사람을 구조해줘. 무사히 돌아와야 해. 약속.